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집값이 반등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이 얘기를 다루냐면요. 얼마 전에 제 기사가 났어요. 저같이 초보 유튜버한테 도대체 왜 이런 <laughs> 저를 왜 까는지 모르겠는데 부동산 핵겨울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어떤 유튜버가 자극적인 내용으로 강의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다. 근거가 없다. 이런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또 지금 상황이 정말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하기 위한 상황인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기사가 있어요. 서울 집값 바닥 찍었나? 강남 주요 단지 속속 반등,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러면서 국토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강남의 아파트들이 엄청 가격이 올랐다. 도곡렉슬 같은 경우는 43평형이 25억 7천에, 신천동 파크리오는 15억 9천에 거래가 됐다. 그래서 예전에 역대 최고가와 별 차이가 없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이제 바닥이 됐다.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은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뉘앙스의 기사가 났습니다. 또 하나 기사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낙폭 줄인, 저 조선일보에서 나온 건데, 낙폭 줄인 서울 아파트 매매 늘어, 강남 용산 전월 거래량 넘어. 서울 아파트 거래, 이거는 한국경제신문인데, 서울 아파트 거래 꿈틀, 집값 바닥론 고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 얘기는, 저는 핵겨울이 온다고, 여름에 핵겨울이 온다고 했는데 박감사 너 뭘 알고 그런 얘기 했어? 이런 말씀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 한번 제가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도곡렉슬 같은 경우 25억 7천에 거래가 되었다. 이런 기사가 있었죠. 그러면 정말 25억 7천인지 한번 볼까요? 시세 이 사이트에서 제가 다운받은 건데, 도곡렉슬 같은 경우에 25억 7천, 2019년 4월에 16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실거래가가 신고가 됐어요. 근데 여기 나온 매물을 한번 볼까요? 5월 4일자 매물이 20억 5천이네요. 그 다음에 4월 25일 확인 매물이 21억이에요. 지금 나와 있는 게 하한은 19억부터 상한은 최대 24억까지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엄청난 매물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최근 거래가는 25억 7천이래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많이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집이 엄청나게 풍수지리적으로 좋아서 그런 건가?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시세보다 2억을 더 주고 샀어요. 샀대요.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또 한 달 전 평균 실거래가가 25억 7천이 평균이래요. 근데 최근 1개월 매물 평균은 21억 5천이에요. 도대체 누가 왜 이렇게 샀을까요?
파크리오 한번 볼게요. 이번에 거래 신고된 게 15억 7천이라고 했죠? 매매가 나와 있는 게 15억, 14억 3천 뭐 이러네요. 매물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실거래 매물이 88건이 있는데 올해 4월 초에 13억 5천에 거래를 했어요. 올해 4월 초에 또 13억 5천에 거래를 했어요. 올해 3월 말에 13억 4,800, 200만 원 깎으셨네요. 에 거래를 했어요. 13억 5천에 거래되던 게 15억 7천에 팔렸대요. 누가? 왜? 엄청나게 좋은 집인가 봐요. 2억을 더 주고 샀네요. 매물이 88건이나 있는데. 이 시세만으로 우리가 과연 지금 이 실거래가 됐다고 해서 매매가가 정말 올랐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가격이 반등하고 있는 걸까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늘었대요. 여기서 얘기한 거 전월 대비 거래량이 올라갔다. 이 얘기하고 거래량이 작년 12월 수준을 회복했다. 이거 반등의 신호 아니냐라는 뉘앙스의 기사가 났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강남구 같은 경우에 2009년도 외환위기 전에 943건이 거래가 됐네요. 2009년도에. 그리고 2010년도에 209건으로 거래가 됐어요. 아주 거래가 없고 우리가 거래 절벽으로 가는 시점이었죠. 그 당시에도 200건에서 300건은 거래가 됐었어요. 그런데 2019년 4월에 강남구에 138건이 거래가 됐어요. 과연 거래가 회복된 건가요? 저는 이 수치를 보면서 왜 강남구만 꼭 집어서 얘기했는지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어쨌든 강남구의 4월 거래량이 많이 올랐대요. 전월 대비 올랐대요. 전월 대비 올릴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현저하게 평년보다 기존의 연도보다 많이 떨어졌죠. 절반도 안 돼요. 거래량이. 서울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이 기사만 보고서 사람들이 정말 바닥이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하실까봐 너무 걱정이 돼서 제가 급하게 <laughs> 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다음 신문을 볼게요. 분양시장, 요즘 줍줍이란 용어가 유행인데 줍줍 들어보셨죠? 뭐 현금 부자들이 부동산에 막 가서 막 주워서 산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5월 2일자 기사로 수도권 신도시에도 줍줍 열풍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청약시장 줍줍 도전, 청약통장 쓰지 말고 해라. 이런 기사들이었어요. 근데 왜 이런 기사가 자꾸 나오는 걸까요? 왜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고 앞으로 실수요자는 청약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할까요? 공교롭게도 우리 2분기에만 3,000가구의 분양이 남아있네요. 그래도 강남 잇따라 쏟아지는 분양, 삼성 방배 개포 눈길, 북일의 성남도 주목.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강남권의 똘똘한 한 채들, 그리고 준 강남권으로 칭하는 위례, 성남 이런 지역의 분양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걸 다 정리를 하긴 해야겠죠.
그런데 그 기사에 보면 1순위 전 사전 무순위 청약을 노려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정말 <laughs> 지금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정말 MBC가 이번에 좋은 기사를 하나 냈어요. 현금 부자들은 줍줍, 무순위도 포기 속출. 줍줍이 아니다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뭐냐면 청량리의 뭐 아파트가, 청량리가 아니죠. 홍제역의 무슨 아파트가 무순위 청약이 경쟁률이 어마무시했었는데 결국 실질적으로 실계약으로 이어진 게 174건 중에서 74건이고 100건이 아직 남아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랬더니 또 어떤 <laughs> 기사가 났냐면 DH 포레센트가 1순위에 청약이 마감됐고 16대 1이었다. 아파트 청약시장 강북은 무너지고 있지만 강남은 버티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났습니다. DH 포레센트는 5월 20일에 계약이에요. 실계약. 청약을 할 수는 있겠죠. 평당 거의 5천만 원에 육박하는 아파트를 실제로 계약할 건지 중도금 대출 없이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고민을 할 거예요. 청약을 당첨이 된 사람들도 고민을 할 것입니다. 기존에 그랬던 것처럼 5월 20일이 지나보면 알겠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치만 강북은 이미 결과가 나왔으니까 무너졌대요. 근데 강남은 버틴대요. 이걸 한번 좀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겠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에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제 얘기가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같이 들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핵겨울이 온다고 했으니까, 정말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런 기사들 보면 저점을 찍었다, 집값이 반등할 것이다, 실거래가 늘었다, 이런 제목의 기사만 보고 그런 내용을 봤을 때는 정말 그런 것 같고 마음이 불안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이 있어요. 또 그 팩트는 사실일 수 있어요. 전월 대비 늘었어요. 전월이 그럼 많이 거래가 됐나요? 거래되지 않았거든요. 전월이 그럼 평년 수준이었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 얘기는 쏙 빼고 전월 대비 늘었대요. 어? 그렇죠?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인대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했던 이제 무순위 청약을 사람들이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어서 무순위 청약에 현금 부자가 몰리니까 실수요자들은 이런 기회가 없으니까 꼭 청약하래요. 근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청약을 무순위 청약 순위 받은 사람들도 안 했어요. 아직 100가구가 남았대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강남권과 준강남권, 그 다음에 실수요자들이 관심 가질 만한 지역의 분양이 2분기에 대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떨어졌다고 생각해야 청약을 할까요? 아니면 오른다고 생각해야 청약을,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야 청약하지 않을까요? 정말 이런 기사 때문에 마음 흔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이런 내용을 다루게 됐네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지금 이제 6,000분 정도 저를 구독을 해주시고 있고, 제가 시작한 지 아직 한 달이 안 됐거든요. 제 기사가 메인 한겨레 신문에 나올 만큼 이렇게 급한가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좀 행간을 읽어서 올바른 판단을 하셔야 우리나라의 아파트 가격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오늘 집값 반등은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